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경제신문을 읽어줘. 목차는 부동산, 경제금융, 주식 종합면. 부동산부터. 고금리 꺾여도 공실률이 발목. 미국 부동산 투자 신중해야. 미 연준 금리동결 기대 커져 주거용 부동산 수요 회복세. 오피스 아이티기업 몰린 도심지 공실률 사 년 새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 상업용 부동산 전망 먹구름, 앞으로 일, 이 년 더 힘든 시기. 미국의 건 전설적인 가치 투자자 <coughs> 찰스 멍거는 투자 원칙에 대해 대중을 따라하는 것은 평균으로 후퇴하겠다는 것이라고 말했다. 반면 일가의 큰 곰 제시 리버모어는 추세를 거스르지 말라고 주장했다. 이는 상반된 내용이지만 어떠한 상황에 연결해도 맞는 이야기로 볼 수 있다. 투자 명언에는 미국 주식 또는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내용이 많다. 긴 역사와 큰 시장에서 각종 경험을 바탕으로 성공과 실패를 겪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든다. 멍거와 리버모어 이야기는 결국 투자에는 정답이 없다는 점을 방증하고 있는 게 아닌가. 미국 주거용 부동산 시장은 그동안 높은 대출금리 탓에 움츠러들었다. 금리 인상으로 소비가 줄어들었고 실업률 증가에 따른 우려로 투자 심리도 위축됐다. 그러나 기준금리 동결과 어, 인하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난 삼월부터 신규 주택 판매가 일 년 만에 최고 수준에 도달했다. 주택 착공도 삼 개월 만에 칠 퍼센트 반등했다. 다만 주택 판매에는 계절적 요인이 어느 정도 작용하고 주택 착공 건수가 아닌 착공 허가나 건설 지출액 등을 보면 미국 부동산 시장을 가늠하기 여전히 어려울 수 있다. <clears throat> 미국 오피스 공실률은 현재 십이 점 구 퍼센트, 어, 이천십구 년 구 점 오 퍼센트 대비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다. 다운타운 평균 공실률은 이보다 높은 수준이다. 현 시점에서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한 개인 투자자가 오피스, 호텔, 쇼핑몰 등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한 기관 투자자보다 더 나은 결과라고 보이고 있다. 음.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한 개인은 이천이십일 년 낮은 금리에 대환 대출을 통해 대출 부담이 낮아졌다. 반면 십에서 삼십 년 장기 임대차 계약이 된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겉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오 년 고정금리가 최장기간이라는 단점 때문에 지금 같은 금리 급등 시기에는 어쩔 수 없이 높은 금리로 갈아타야 한다. 여기에 공실률 증가로 상업용 부동산 가치가 기존보다 낮아지고 높은 이자 비용이라는 삼중고를 겪어야 한다. 이천십구에서 이십 년 거래가 활발했던 상업용 부동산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높은 금리로 갈아타야 하는 만큼 앞으로도 부정적인 뉴스가 나올 것이라 예상된다.
보통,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고정금리가 대부분이고 한국에는 변동금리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같이 신문에 나온 내용 같이 오히려 고정금리 상업용 같은 경우에는 중소대출, 어, 중소은행이 많이 대출을 했기 때문에 아마 자금은행 같은 경우에 아마, 음, 어, 파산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물론 주거용 부동산도 지역별로 상황이 다르다. 오피스가 집중된 다운타운이나 정보기술 회사 덕분에 활성화된 곳에서는 오피스 공실이 늘어난다. 음, 이동하는 인구의 직업, 소득 수준까지 고려하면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 하락폭도 유추할 수 있다. 주거용 부동산도 수요와 공급을 고려하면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지금 같은 시기보다는 불안정 요소가 조금 더 줄어들고 확실한 길이 보이는 상태에서 투자에 나서는 것이 맞다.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찰리 멍거랑 먼 친구인데 찰리 멍거는 나이가 더 많긴 하지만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다. 두 번째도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다 가 원칙이랍니다. 다음 경제금융 주식 수익률 대장 이티에프는 미국 반도체, 한국 이차전지. 상반기 이티에프 수익률 분석. 미국 반도체 레버리지 구십오 퍼센트로 일 위, 한국 이차전지도 수익률 팔십 퍼센트에 달해. 국내 증시 하락 예상한 개인들 인버스 곱버스 담았다가 손실, 육십칠 종 상장 역대 최대 갈아치워. 음, 미국 반도체와 국내 이차전지 관련 주가 올 들어 고공행진하면서 관련주를 담은 상장지수 펀드가 상반기에만 백 퍼센트에 이르는 수익률을 기록했다. 또 다양한 성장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봇물을 이루면서 올해 상반기 역대 최대 규모 이티에프가 신규 상장했다. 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두 배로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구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국내 상장 이티에프 중 가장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다. 타이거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이차전지 이티에프도 제가 한 만 삼천 원에 매입을 해가지고 만 칠천 원에 매도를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만 구천 원 정도까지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임태혁 삼성자산운용 이티에프 운용본부장은 올해 삼성 상반기 코스닥 상승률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면서 관련 투자도 늘어나는 모습이라며 만기가 있는 채권 등 안정적인 수익률을 추구하는 상품은 물론, 어, 꾸준한 배당을 지급하는 이티에프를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보다 뚜렷해졌다고 말했다.
꾸준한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적립식 투자가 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띈다. 음. 올 상반기에는 방위산업, 인공지능, 유전자 기술 등 장기 성장 가능성이 높은 이른바 메가트렌드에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가 다양하게 선보였다. 이티에프 거래대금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코스피 일 점 일조 판 연기금 삼성전자도 이천이백억 드러내 유월 순매도 이 년 만에 최대치, 주가 상승에 포트폴리오 조정, 하이닉스는 천이백억 사들여. 국민연금 넉 달간 팔 점 육 퍼센트 수익, 작년 손실분 칠십구조 원 다 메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저점 대비 많이 오르긴 했지만은, 예, 외국인 같은 경우 블랙록 같은 경우에 보니까 어, 현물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는데 파생상품, 예, 선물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를 오히려 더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르는데 한계가 있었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를, 어, 롱 잡고 하이닉스를 숏을 잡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 지금 뭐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어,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식시장의 큰손인 연기금이 이달 들어 코스피 주식 비중을 빠르게 축소하고 있다. 연기금은 반도체 업황 반등에 힘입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한 삼성전자를 대거 순매도하고 있, 하고 같은 메모리, 어, 반도체 대표 종목인 하이닉스를 사들이고, 사들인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피 주식을 팔아치운 대신 코스닥 시장 비중을 확대하기도 했다. 이달 코스피가 반짝 이천육백 선을 회복했지만 연기금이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재차 이천오백 선을 떨어졌다는 분석이 나온다. 실제 이달 투자자별 수급을 보면 같은 기간 외국인이 코스피 주식을 구천사백팔십오억 원 순매도했고, 뭐 사모펀드, 뭐 보험 등등 했고, 수급 주체 가운데 연기금이 가장 큰 순매도를 기록한 순매도 금액을 기록한 셈이다. 국민연금 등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국내 주식 투자를 줄이고 해외 대체 확대에 나서는 가운데 코스피가 시장 예상과 달리 이른 시점에 이천육백 선까지 오르면서 이를 차익 실현 기회로 활용할 것으로 풀이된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는 전체 자산에서 국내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을 작년 말 십육 점 삼 퍼센트에서 올해 말 십오 점 구 퍼센트로 낮추고 내년 말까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줄인다는 계획이다. 종목별로 보면 연기금의 순매도는 대장주인 삼성전자에 순, 어, 집중됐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니까 뭐 매도를 한 거군요.
연기금 이 밖에도 이달 들어 건설기계 업체인 두산밥캣과 엔터사인 하이브를 각각 뭐 칠팔팔억 원, 칠사구억 원 순매수했다. 한화오션, 한국항공우주도 비중 확대 대상이었다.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김승연 회장 같은 경우에 많이 상승을 해가지고 그걸 담보로 해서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했죠. 천 원이죠, 천 원. 코스피 주식을 다루는 연기금은 코스닥 시장의 비중 확대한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닥이 그래서 올랐군요. 음, 자산군별로 해외 주식 수익률이 십사 점 칠이 퍼센트로 가장 높이 올랐고, 가장 뭐 해외 주식 저희가 뭐 타이거, 어, 나스닥 백인가 그거를 저희가 아이알피 그 계좌인가 거기서 집어넣고 있는데, 따로 또 뭐 매입을 하고 있는데, 어, 최고가더라고요. 보니까 역시 나스닥이 가장 무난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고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종합면 파월 이 연속 금리 인상 시사, 칠월 구월 잇따라 올리나, 이씨비 연례 포럼서 매파 발언, 일본 우에다 내년 고금리 땐 초저금리 정책 변경 가능. 연내 두 번의 추가 기준금리 인상을 시사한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향후 이 회 연속으로 금리 인상에 나설 가능성도 열어놨다. 음, 이씨비의 연례 포럼에, 어, 참석한 파월 의장은 향후 금리를 띄엄띄엄 올릴 것이냐는 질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게 변호사 출신이어가지고 말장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회 연속 인상안을 고려 대상에서 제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 밝혔다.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이에 더해, 어, 뭐 또 데이, data dependent라고 얘기를 하겠죠. 근데 그런 피씨이 지수가 어제부로 해가지고 예상치보다 뭐 부합하거나 컨센서스 대비해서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 낮았기 때문에 굳이, 굳이 칠월 이십오일에 어, 인상을 할까 하더라도 한 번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남은 에프오엠씨 일정은 칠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 칠월, 구월 연속 두 번 하기 힘들 거예요. 파월 의장이 매파적 발언을 한 배경에는 인플레이션 고착화 우려가 있다. 어... 포럼에 참석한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는 내년에 인플레이션 완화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면 완화 기조인, 어, 현 통화 정책을 긴축 기조로 전환할 가능성이 있음을 내비쳤다.
엔화가 역대 지금 거의 뭐 최저 수준이라고 하죠, 엔화 가치가. 그래서 지금 워렌 버핏처럼 저도 일본에 해당되는, 일본에 있는 뭐 미쓰비시 상사 뭐 이런 상사 이티에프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엔화 헤지도 하고 일본 상사에 해당되는 이티에프를 매입을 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미국 긴축 엎친데 중국 침체 덮쳐 위안화 끝없는 추락, 달러당 위안화 칠 점 이육 위안, 작년 십일월 이후 가장 낮아. 미국 금리 격차에 자금 유출 우려, 중국 제조업 경기 삼 개월째 위축, 중국 외환당국 시장 개입 돌입, 어, 경기 부양책 두고는 의견 갈려. 미국과 중국의 금리차가 계속 확대되는 가운데 중국 경제가 reopening 이후에도 좀처럼 활력을 찾지 못하면서 위안화 가치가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 제가 한 몇 개월 전인가? 일 년 전인가? 웅기실리콘이랑 세계 최대 태양광 업체죠. 그 다음에 금풍과기, 중국 최대 어, 풍력업체인데 다 뭐 그것도 조금 뭐 수익을 보고 매도를 했어요. 근데 중국에 워낙에 지금 정부에 대한 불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보니까 그때 이후로 제가 매도한 이후로 한 오십 퍼센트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행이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삼십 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전날 역외 시장에서 위안화 가치는 달러당 칠 점 이육팔육 위안까지 하락해 지난해 십일월 이후 칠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다. 음, 삼십 일에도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힘을 얻으면서 위안화 가치가 달러당 칠 점 이칠육구 위안까지 하락하는 등 약세 흐름이 이어졌다. 이에 따라 위안화는 올해 초에 비해 가치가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해 일본 엔화, 말레이시아 링깃화에 이어 아시아 통화 중 세 번째로 큰 타격을 입은 통화가 됐다. 중국 중앙은행의 인민은행은 유월 십삼 일 칠 일물 역환매 조건부 채권 역알피 방식으로 이십억 위안의 유동성을 시중에 공급하면서 저변금리를 종전 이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췄다. 이에 이어 같은 달 이십 일에는 사실상 기준금리인 대출우대금리 엘피알을 십 개월 만에 전격 인하했다. 성장에 대한 비관론도 위안화 약세를 부추기는 핵심이다. <coughs> 실제 중국 경제지표들은 중국 당국의 기대와 달리 뒷걸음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삼십 일 발표된 중국의 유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는 사십구로 집계됐다. 오월에 사십팔 점 팔보다는 소폭 상승했지만 경기 확장을 의미하는 오십 이상에는 이르지 못했다.
오랜 기간 투자 성장을 경국의 어, 성장을 견인했던 투자 부문도 부진하긴 마찬가지다. 일각에서는 중국 정부가 특별 국채 발행을 포함해 백조 원이 넘는 대규모 부양책을 내놓을 것이라 보고 있다. 부채가 시한폭탄처럼 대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당국이 대규모 부양책을 내놓을 여력이 없다는 분석도 있다. 아이엠에프 부총재를 지낸 주민 중국 국제 뭐 부이사장은 중국 당국은 경기 부양보다 구조적 해결 문제를 목표로 할 가능성이 크다고 진단했다. 다들 의견이 달라요. 네, 이번 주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